와, 씨, 모기가 알을 싸고 있습니다. 어, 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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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쌌다. 와, 쌌다. 쌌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쩔템입니다. 와, 씨, 지금 큰 검정 들모기가 알을 싸고 있거든요. 이런 세상 귀한 장면을. 자, 엉덩이를 나불나불거리고 있습니다. 알을 쌉니다. 야, 신중하게 알 싸네. 저 벽에 붙은 검은 거 보이죠? 저게 모기 알입니다. 큰 검정 들모기 포함 숲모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알을 어딘가 붙여서 쌉니다. 많이 쌌네? 여기도 싸고 있고. 아, 얘도 싸려는가 봅니다. 와, 야, 더블로 싸네? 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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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싼다. 아씨. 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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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싼다. 싸, 싼다, 싼다, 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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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쌌다. 쌌죠? 하얀 거 나왔죠? 처음에 알 싸면 저렇게 하얗더라고요. 자, 신중하게 싸고 있습니다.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장구벌레가 모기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잡았죠? 자, 장구벌레가 무조건 먹을 겁니다. 자, 모기를 뜯어먹고 있죠?